다윗의 청원 기도. 시편 51편의 이 다윗의 이 기도문은 사실 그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후에 정말 하나님 앞에 청원하여서 자신의 죄를 용서하시고 도말하여 주시고 우슬초로 깨끗게 하시고 이러면서 이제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물론 다윗이 자범죄를 지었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자범죄를 넘어서 우리 가운데 정말로 원죄, 그 문제가 해결되었지만 그러나 아직까지도 우리 삶 속에 정말 그 확실한 구원의 확신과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지 않고 살아가는 그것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적인 죄. 그래서 오늘 이 다윗이 정말 스스로 하나님 앞에 정말 침상을 적시면서 자신의 모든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청원의 기도를 올리는 장면. 다윗의 기도는 하나님께 여러 가지 청원을 올리는데, 만약 우리가 거기에다가 그리스도를 보이사라는 말을 붙이기만 한다면 이 다윗의 청원 기도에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오직 그리스도가 나로 하여금 그 문제를 해결되게, 오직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붙인다면 정말 복음적인 기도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다윗의 세 가지 청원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신앙의 삶 속에 우리가 정말로 구할 것이 무엇인가, 영육간에 우리가 범죄하는 항상 우리 신앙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침상을 적시면서 우슬초로 정결케 하옵소서라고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것이 무엇인가. 첫 번째 다윗의 청원 기도는 한번 큰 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정한 마음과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다시 한번 첫 번째 뭐라고요? 정한 마음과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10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본문의 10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다윗은 하나님에게 다시 한번 나를 거룩케 하신, 나를 거룩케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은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다윗은 왕이었어요. 어쩌면은 자신의 죄를 가리우고 정말로 내가 죄 안 지은 것처럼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깨달은 거예요. 아, 정말로 내가 이렇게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정말로 절실하게 내가 구할 것이 무엇인가, 내가 하나님 앞에 청원할 것이 무엇인가.
다윗의 중대한 관심사는 자신의 타락한 본성이 변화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타락의 길에 섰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다시 한번 인생의 영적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가져와서 우리가 삶의 변화를 이루었는데, 우리가 계속해서 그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또 그렇지 못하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나오지 못하고 그 옛 신앙, 뜨거웠던 신앙 저버리고 매일 드렸던 예배 신앙의 삶이 이제는 한 번 예배 드리는 것도 이 핑계 저 핑계로 예배 드리지 않는, 정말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범죄한 타락한 본성이 바로 다윗이요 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다윗의 이 기도는 세상의 것들로 쇠약해지는 영적인 힘을 회복해 없어. 세상의 것들 때문에 내가 자꾸 넘어지는 거예요. 세상의 오락과 또한 쾌락과 우리에게 두어진 여러 가지 즐거움, 기쁨, 이것 때문에 예배를 멀리하고 이것 때문에 신앙생활을 게을리하고. 그래서 다윗은 내 속에 정한 마음, 정한 마음, 정한 마음. 이것은 뭡니까? 내가 내 마음에 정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확정했습니다. 정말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 살면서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로 내 중심을 다해 드리는 이 마음을 항상 이 정한 마음을 가졌다면은 계속해서 창조되어질 수 있도록, 리바이벌, 부흥되어질 수 있도록, Recreation, 창조될 수 있도록. 아멘. 저는 가끔 우리 아이들이 아멘하면 예수님께서 정말 예루살렘에 입성했을 때 정말로 찬양하지 않는 자들 중에서 너희들이 찬양하지 않으면 돌들이 찬양하게 한다 그랬어요. 돌들이. 또 시편에는 젖먹이 어린아이 찬양을 하나님 받으신다 그랬어요. 우리가 정말 아멘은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다시 한번 나를 돌아보는 거예요. 그냥 뭐 형식적인 아멘이 아닙니다. 정말 다윗이 정직한 정한 마음, 내가 정말 이렇게 마음을 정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기도하기로, 내가 이렇게 찬송하기로, 내가 이렇게 헌신하기로, 내가 예배하기로, 내가 중심을 다해 하나님 앞에 정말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고 온전한 감사와 헌신으로 드리기로 정했다면 그것이 계속되어 리바이벌 되어질 수 있도록, 부흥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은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향해 가진 열정이 식어지고 내가 정말 흔들리는 그 마음과 그 믿음 속에서 하나님이 다시 한번 나를 세워주시옵소서. 내 본성을 다시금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쓸 수 있도록, 타락한 그 아담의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내가 구원받아 하나님 나를 백성된 그 본성을 깨어서 내가 다시금 그렇게 정한 마음을 달라고, 그 마음을 계속해서 창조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달라는 이 말은요, 오직 성령님이 나를 정직하게 하옵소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 힘으로는 정직할 수 없어요. 인간은요, 정말로 우리 이병석 선생님이 잘 쓰는 말이에요. 좀 이게 변명을 하잖아요. 우리가 변명을. 그러면 왜 변명을 하느냐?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이다. 에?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뱀이 나를 이렇게 먹게 했어요. 또 아담과 하와가 나를 먹게 했어요. 변명하는 거예요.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는요, 이것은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왜요? 우리는 타락한 아담의 자손들이기 때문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령이요, 성령이요. 영 자체가 성령님이에요. 믿습니까? 영이 성령님이란 말이에요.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신 그것이 성령님이란 말이에요. 성령이 떠나니까 시체가 돼버리는 거예요. 아니요, 나 숨을 쉬고 있는데요. 그런데 성령이 떠나면 영적 시체가 돼서 정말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내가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성령님이 정말 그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 지우기가 교회 가자 그러면 벌떡 일어나서 정말 이 정도 되지 않겠어요? 정말 우리 옛날에 다 이랬잖아요. 오늘 금요일이면은 세상 말로 잔머리, IQ, EQ 뭐냐, 잔머리는 JQ예요. 잔을 J로 해서 잔머리 굴리지 마세요. 우리 지우기처럼 벌떡 일어나서 교회 가야지 그러면 토요일 날도 막 교회 가야 되는데 교회 안 가면 울고 그랬대잖아요. 아이를 통해서 저로 하여금 여러분들에게 고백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 지금 아이들이 삼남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저는요, 이 아이들이 정말 우리 주사랑께 본이 되어주고 이들이 잘 돼서 정말 그렇게 하지 않는 자들이 정말 이들이 잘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정말 저들을 축복해서 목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왜요? 본이 돼야 되니까. 하나님이 정말 이렇게 열심히 예배하는 자들을 축복하시지 않으면 저들이 뭐라고 손가락질 할 거예요? 저렇게도 소용없다 이럴 거든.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누가 하십니까? 성령님이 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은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는 것은 오직 성령님만이 나를 정직케 하실 뿐입니다. 나를 정직하게 하실 뿐입니다. 이 말은 성령이 여러분들에게 임하면, 우리가 늘 부르는 정말로 제가 어느 나라 가든 이 찬양을 하는데 마지막 날의 자녀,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는 꿈을 꾸는, 이 정말로 누구나 할 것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이런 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인데 후반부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성령이여 임하소서, 우리에게 임하소서 그러잖아요. 예? 성령이 임해야만이 자녀들이 예언하고 청년들이 환상을 보고 아비들이 꿈을 꾸는 거예요. 예언, 환상, 꿈이란 것은 그냥 동일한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필리핀 MFC 교회에서 어떤 이제 목사님, 이제 선교사님 안 계시니까 그냥 무분별하게 어떤 교회 성도가 어떤 그 여자 뭐 목사도 어디서 목사 받은 그런 것도 없어요. 라이센스도 확실하지 않는데 데려와서 막 너 그냥 성도에게 너 귀신 들렸다고 하고 막 얼마나 위험한 행동을 합니까? 자기 뭔가 액션을 취해서 뭔가 나타나고 막 잡아들이고 막, 예? 그게 성령이 아니에요. 성령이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때로는 잔잔하게 역사해요. 때로는 막 부들부들 떨게 해서 막 방언 기도를 통해서 막 하게 하고요. 성경 예언은 끝났어요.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세요. 예언은 성경 이 66권으로 끝이 난 거예요. 뭘 가지고 예언한다는지 모르겠어요. 무당입니까? 다 무당하는 짓을 따라하는 거예요. 돈벌이 하려고, 뭐 자기가 무슨 위대한 것처럼 하려고요. 오직 성령께서 여러분들 주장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나의 정말 세상의 것들을 쇠약해지는, 내가 정말로 이런 무너졌던 것이 영적인 힘이 회복해달라고, 또한 성령님 나를 정말 정직하게 해달라고 오직 성령님을 구하는 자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다윗의 청원 기도는요. 두 번째 읽습니다. 두 번째 읽습니다. 성령님 나를 떠나지 마옵소서. 아멘. 예수님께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는데, 자, 성령님 우리가 어디 임재해서 내 마음의 평안을 해요. 그런데 성령님이 계속 내 안에 내주하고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성령은 거룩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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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에요. 거룩한 성이다. 거룩한 영이란 말이에요. 이게 더러우면 성령은 자동으로 떠나지는 거예요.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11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51편 11절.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아멘. 성신이 성령이에요. 성신이 성령이에요. 하나님이신 성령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이 청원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의 성령을 거두어 가시면 우리의 삶은 망합니다. 직역하면 그렇습니다. 성령님 떠나면 영적으로 망하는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예배 생활했던 사람들이 성령 떠나니까요, 뭐 자유주의가 되고 자기 마음대로, 아마 내 마음에 예수 믿으면 되지, 천국 가면 되지. 모르겠어요. 천국 갈지 안 갈지는. 그런데 제가 보기엔 그거 정확하게 천국 간다고 할 수 없어요. 그냥 제가 접대 멘트로 여러분들에게 자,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 갑니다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내 안에 성령님 나를 주장해달라고, 내 안에 성령님 항상 내주해달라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결과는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성령을 거두어 가시면 안 돼요. 내 삶에 성령님 거두어 가시면 안 돼요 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번 사역도 사실 뭐 선교 가면 뭐 좋은 건 없어요. 육적으로는 못 먹죠. 좀 환경이 정말로 열악하죠. 그런데 제가 왜 또 가려고 하겠어요? 성령님이 그곳에서 역사하는 게 있으니까, 그곳에서 정말 나를 또 필요로 하니까, 어쩌면 여러분들이 저를 파송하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들이 그 헌금을 가지고 제가 또 거기에 좀 부족한 것도 헌금하고, 그 여러분들이 주신 헌금으로 제가 사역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들 제가 선교 나가 뭐 편해서 뭐 행복해서, 사실 육적으로는 그런 건 없어요. 그런데 정말로 정말 우리가 그 사역을 해야만이, 여러분 못하니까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가서 하는데, 이 모든 것이 성령님 역사하는 거예요. 성령님 역사하지 않으면 돈 없어서 못 가요. 재능 내 없어서 못 가요. 그러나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재능 주시고, 정말로 제가 부족하지만 그곳에서 막 설교할 때 성도들이 감동받고, 그 사역자들이, 그 지역 사역자들이 막 와서 자기 교회 설교해달라고 하고, 성령께서 주장하니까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님 떠나면 저 가도 의미 하나도 없어요. 뭐하러 가요? 잠자리 불편하죠. 먹는 거 불편하죠. 물도 제대로 못 먹죠. 왜냐면 물이 우리나라 아리수는요, 거기 보면 최고의 물이에요. 우리 선교사님은 꼼꼼해가지고 거기 나오는 수돗물로 양치하고 반드시 또 워낙 또 청결하신 분이라 또 일반 생수 물 가지고 헹군다는데 저는 뭐 그 정도까지는 뭐. 성령이 역사하니까 바울에게 너 가라 하니까 바울이 세상에 보세요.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세웠어요. 빌립보 교회 세웠어요. 골로새 교회 세웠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세웠어요. 고린도 교회 세웠어요. 가는 곳마다 교회 다 세웠어요. 그 다윗은 거기 사역자에게 남겨두고 선교를 떠났어요. 자비량 선교, 텐트 메이커, 다시 말해서 천막을 치면서 장막을 치면서 그를 조달받고 누군가 또 정말 돕는 자들을 통해서. 성령님 떠나면 선교 의미 하나도 없어요. 예? 신앙생활 의미 없어요. 자기를 보이려고, 자기를 나타내려고, 아 내가 장로인데, 내가 뭐 큰 교회 목사인데, 아무 중요하지. 제가 어제도 우리 사모님하고 은혜 받아서 너무 은혜를 많이 받아서 내가 이번 주 설교를 또 다 그걸 준비하려고 딱 받은 은혜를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어가지고. 성령님이 감동 주지 않으면 설교 제목도 안 잡혀요. 요즘 쓰는 말로 멘붕 와서 어떻게 설교할지도 몰라요. 여러분들 설교가 쉬운지 아십니까? 어제는 찬양을 하는데 이제 그 최진구 목사님이 일때 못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찬양을 이제 열심히 해야 되니까 그날 또 이 헤드셋을, 이 헤드를 안 가지고 갔어요. 또 다 챙겼다 챙겼는데 배터리를 교체하면서 여기다 올려놓고 갔더라고요. 근데 이 마이크를 쓰니까 어떻게 떨어지면 안 되니까 마이크를 바짝 대고 이러고 이제 찬양을 하는데 가사가 이렇게 보는데 제가 오늘도 모니터에 보니까 1절과 2절이 겹치는데 2절을 불렀는데 제가 1절이 겹쳐서 2절인 줄 알고 1절을 하니까 내 목소리가 이게 뭐 실황이 때는 그냥 지나가니까 못 느끼 들으니까 어? 남들 2절 할 때 제가 1절 하고 있는 거예요. 눈이 그냥 이렇게 겹쳐요. 이게 처음에 볼 때는 나타났다가 좀 보면 아무리 큰 것이라도 이렇게 겹치니까 눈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문자를 이렇게 볼 때 눈을 자주 깜빡깜빡 그래서 보면 그때 좀 잘 보였다가 계속 보면 사라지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이 정말 부족하지만 설교를 통해서 우리 성도들도 은혜 받고, 할렐루야. 여러분들 은혜 받아야 돼요. 여러분들 은혜 안 받으면 제가 어디 가서 설교할 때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아, 우리 성도들도 은혜 못 받게 하는 주제에 뭐 어디 나라에, 다른 나라에 가서 성도의 은혜를 받니 말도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은혜 못 받으면 저 선교 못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 받아야 돼요. 할렐루야. 성령님께서 은혜 받게 하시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사람의 말로 받지 말고 성령님께서 주신 성령 감동으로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게 하옵소서. 이게 성령님 나를 떠나지 마옵소서, 이 고백이에요. 이 기도는 바울이 성령님이 부재, 이게 내 안에 성령님이 없다 그러면 두려운 거예요. 다윗이 뭐가 부족하겠어요? 그런데 다윗은 성령님의 부재를 두려워하는 거예요. 왜요? 왜 그럴까요? 이런 사울왕이 성령이 충만했다가 그가 정말로 악한 생각을 가지니까 사무엘상 16장 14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우리가 읽어보면서 사울왕이 이런 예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성령님 떠나면 두렵다는 걸 알아요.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의 부리신 악신이 그를 번럭케 한지라. 아멘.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호와의 성령이 떠나고 여호와의 부리신 악신도 여호와가 부리시는 거예요. 악신이 임하니까 막 머리가 어지러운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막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두렵고, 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도 여자들이 막 춤추며 전쟁에서 승리하고 오니까 그 정말로, 야 정말로 다윗 너 정말 고생해서 전쟁에서 이겼으니 뭐 이렇게 축하하는 것이 아니라 막 죽이려고 하고 왕권이 두려우니까 그것을 다윗이 봤거든요. 사울도 처음에 성령이 충만했어요. 네? 겸손했어요. 사단이 그 안에 교만을 주고 성령이 떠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악신이 임하는 거예요. 바라옵기는 우리 성도들이 절대로 악신이 임하지 않도록, 할렐루야. 어떻게 기도해야 된다고요? 성령님 나를 떠나지 마옵소서. 자, 따라서 성령님 나를 떠나지 마옵소서. 다시 한번 성령님 나를 떠나지 마옵소서. 여호와의 신이 떠났을 때 이 사울이 얼마나 비참했습니까? 얼마나 불쌍합니까? 네? 그것을 본 거예요. 그러게 그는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서 내 자식들도 내 왕위도 내 생명도 그리고 그 밖에 무엇을 거두어 간다 할지라도 주의 성령은 거두어 가지 마세요. 제발 제발. 다른 거 다 거두어가도 좋아요. 그래 성령님만은. 왜요? 성령님이 계시면 생명도 안 거두어가지기 때문에. 할렐루야. 물건도 하나님 그 성령께서 채우시기 때문에 그걸 안 거예요. 성령님 하나면 충분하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뭐예요? 자꾸 성령님 가만히 계세요. 내가 지금 돈 벌어야 돼요. 내가 지금 바빠 애도 키워야 돼요. 어? 내 이제 손주 봐야 돼요. 여러분들 요즘 보세요. 예배 생활들. 정말로 우리 교회만 그런 게 아니에요. 1200만? 600만? 모르겠어요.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 몇십만 될지 모르겠어요. 우리나라가. 심각해요. 정말 우리가 한번 드리는 예배, 정말 귀를 쫑긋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님이 가르치는 거예요. 찬양할 때 물론 찬양해도 그냥 박수치면서 그냥 소리내 가사 읽으세요. 가사. 뭐 물론 어디 가사만 읽으면 되지. 주의 이름 높이며 그러면 아, 주의 이름 높이며 그냥 립싱크하세요. 뭐 찬양 못한다고 누구도 뭐라고 안 해요. 내 삶에 다윗 입장에서 왕위, 왕권, 성령님 있으면 왕권 지켜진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것 다 거둬가지고 제발 성령님, 성령님 나를 떠나지 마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 다윗의 청원 기도는요. 점점 다윗이 영적인 고백을 합니다. 읽어볼까요? 구원의 즐거움을 갖고 살게 하옵소서. 아멘. 다윗은 거룩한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내리기를 구하는 거예요. 구원받았는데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왜 불행합니까? 제가 이번에 설교할 때도 뭐 늘 우리 교회에서 하는 고백이에요. 나는 행복합니다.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다 할지라도 정말로 주사랑 교회가 있고요. 우리 교회 예배팀도 있고요. 우리 성도들 권사님들도 계시고요. 어린아이 우리 지우기도 있고요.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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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있어요. 뭐가 부족해요? 한 명이라도 있으면 되지. 에? 아니, 우리 교회 얼마나 훌륭합니까? 부족한 종이 선교 간다니까 성경금 다 해가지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에? 어디서도 할 수 없는 거를 우리 주사랑 교회가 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구원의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여러분들 헌금한 그 돈 얼마나 아까워요. 정말 여러분들 생명 같은 헌금이에요. 저를 위해서 돈 10원도 쓰지 않았어요. 뭐 쓸 일도 없고 뭐 어떻게 사 먹어야 될지 뭘 해야 될지 그런 걸 뭐, 아이, 제가 마지막에 아니 필리핀 돈을 좀 주셔야지 물이라도 사 먹지. 근데 아니 그냥 뭐 제가 달라고도 안 했고 주지도 않고 그래서 그냥 거기 먹이는 대로 뭐 입히는 대로 주는 대로. 그러다 나중에 물이 없어가지고 물을 안 사줘가지고 내가 돈 없어서 물도 못 사. 그랬더니 선교사님 아이고 죄송해요. 제가 이렇게 돈을 좀 드렸어야 되는데 그러는 거예요. 뭐 가서 제가 뭐 쓸 일이 뭐가 있어요.
사는 성도 여러분, 구원받은 자는 행복해야 돼요. 할렐루야. 따라서 합시다. 나는 행복합니다. 송명희 시인 아시죠? 지금 벌써 그분이 벌써 거의 70을 앞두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번에 이제 선교사님이 이거 우리 주사랑 개방에도 올렸나? 일단 올려서 그 보니까 나 가진 재물 없으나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게 하셨네. 그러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공평하신 하나님이. 우리는 송명희 시인에 비하면 소아마비예요. 말도 못해. 아빠빠빠 이렇게 해요. 그러면서 지금 벌써 70을 다 되게 살아가요. 얼마든지 불평불만할 수 있어요. 제가 월요일마다 아이들 그 장애인들 얼마나 얘네들이 정말로 얼마나 행복하게 막 웃고 막 우리보다 더 즐겁게, 예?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막 웃고 막 그래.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항상 행복해야 돼요. 할렐루야. 행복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냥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저 북한에 그냥 오지 바로 그냥 그 저기 뭐야 그 지금 저기 누구죠? 김정은 옆에다 딱 떨어뜨려 놔야 돼 그냥. 그러면 그냥 아이고 정말 나는 행복했네, 나는 행복했네. 막 불평하고 불행하다는 사람들 저 중환자 그 숨 못 쉬고 까닥까닥한 사람 옆에 그냥 같이 똑같이 눕혀놔야 돼. 그러면 그러면은 그냥 아이고 나는 행복하네. 여러분들, 제가 그 설교했어요. 자족하십시오. 만족하십시오. 예? 그게 이제 표현이 안 돼서 자족, 만족, 지족의 표현이 안 돼서 그냥 한 가지로 했는데, 여러분 우리가 만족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야 행복한 거예요. 행복한 거예요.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가 아니라 비록 없을지라도 그 우리가 찬양하자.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어도 논밭에 식물도 없고 소도 없고 이것도 없다 할지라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할렐루야. 그러기에 우리는 내 삶에 구원의 즐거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구원의 즐거움을 갖고 살지 못하면 그 삶은 참으로 영적으로 불쌍한 삶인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했다는 그 즐거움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곧 구주 하나님과 영생 소망에 있는 즐거움 외에는 어떤 것도 참된 즐거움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육적으로는요, 아니 정말 구원받은 즐거움보다 세상의 쾌락과 그 유익이 더 즐겁죠. 그러나 구원받은 사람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구원의 즐거움, 곧 그의 구주 하나님과 영생의 소망 안에 있는 즐거움 외에는 어떤 것도 참된 즐거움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멘. 세상의 즐거움이 즐겁죠. 그러나 그것보다 위에 두는 게 하늘의 소망을 듣고 내가 구원받았다, 그래서 하늘의 소망이 있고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라는 것이 항상 그런 것을 갖고 있는 사람, 구원의 즐거움이에요. 즐거움에는 두 가지가 있죠.
우리가 잘 아는 enjoy죠. Enjoy, enjoy. 그 세상의 쾌락에, 세상의 즐거움들, 오락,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 뭐 그거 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세상의 즐거움의 시작은 노아 시대 사람들이죠. 창세기 6장 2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는지라. 이것은 하나님의 주시는 그것을 만족하지 않고 자기가 좋아하는 세상의 딸이라는 것은 세상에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 enjoy할 것들, 그걸로 그냥 위로 삼고 그것을 쫓아가는 그 모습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enjoy 말고 joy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찬양합니다. 제가 거기 가서도 정말 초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 영어 배웠던 영어 찬양이 효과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몇 곡을 했어요. Silver and gold have I none, but such as I have give I thee 뭐 하면서 그거 하니까 막 금과 은 나 없어도 생각나고 뭐 I got the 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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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y down in my heart 하면서 주 예수 사랑 기쁨 기쁨 이럴 때 joy, joy, joy 하거든요. Joy에 joy. 이거는 영적인 기쁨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즐거움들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10장 14장 17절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14장 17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로마서 14장 17절 읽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에, 평강은 의로 인한 평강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뭐가 희락, 기쁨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Joy가 중요해요. Joy. 세상의 enjoy가 아닌 순수한 joy, 기쁨의 삶, 그 즐거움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말씀 붙잡는 기도 세 가지예요. 그것을 놓고 이 시간에 기도하도록 하겠어요. 자, 말씀 붙잡는 기도 세 가지를 띄워줄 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말씀을 붙잡는 기도 첫 번째 뭐요? 정한 마음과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고, 두 번째 성령님 나를 떠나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세 번째 구원의 즐거움을 갖고 살게 하옵소서.